생방송
music bank!
네, 팬들에게 원하는 엑소가 바치는 노래 Louder로 돌아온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네, 사랑을 원하는 비운의 남자, 남자들 판타지로 돌아온
안녕하세요, 리얼브이 브이아이엑스입니다. 어, 엑소분들 몬스터로 돌아온 지 두 달 만에 또 신곡이 나왔어요. 얼마나 멋진 곡이길래 이렇게 빨리 나오신 거예요?
네, 팬 여러분들을 빨리 만나고 싶어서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네, 저희 엑소 퍼포먼스 너무 강렬해서 여러분들께서 넋을 놓고 보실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아우아 아우 아우 아우아 아우.
네, 너무 멋지신 거 아닙니까? 넋을 놓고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빅스의 판타지가 너무 궁금한데요. 보여주세요.
네, 저희 빅스가 콘셉트잖아요. 그래서 멋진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럼 애절함이 담긴 섹시 퍼포먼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It's just a fantasy. 어지러이 차오르는 페인. 모두 깨져버릴 빛으로 채워지는 사인. 와, 역시 섹시한 빅스는 최고!
저희 엑소도 한번 좀 더 섹시해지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도 엑소의 남성미 넘치는 카리스마, 카리스, 카리스마가 부러운데요.
Louder 랄랄랄라. 어우, 중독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아우,
네, 이렇게 서로서로 칭찬하고 아주 훈훈하네요.
네, 훈훈하고 이렇게 같이 활동하니까 너무 좋네요. 그럼 잠시 후 엑소의 화려한 무대와
빅스만 보여드릴 수 있는 강렬한 무대가 이어지니까요.
모두 모두 놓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